팔아야지.
그래. 좋은 거는 공판자가 해놓고, 이어 나오는 거는 저희 내 돈이고 그렇다.
정정하다.
딴 일을 안 하거든 못 한다 나. 딴 일은 이제 가손 3대째 해도 아니 밭에 일은 안 해.
아니, 일을,
사과는 잘 딴다. 사다리는 잘 딴다. <laughs>
그렇게 일을 하든 안 하든 간에, 어? 이래 나와가지고 도와주마. 아들은 얼마나 고맙노?
근데 이건 또 내 하는데 이 돈 또 내 돈이라.
예? 아, 이건 또 할매 하는겨.
이 내 돈이라. 공판자 가는 거야.
아,
내가 얼마 산 게 이어 오는 걸 아들이 못 안 한다. 내가 오늘 얼마.
다른 쪽쪽 이제 할매 주머니 들어가네.
<laughs> 예, 그렇지.
오, 보통 아니네.
보통 아니지.
부자네, 할매.
나도 이래도 부자다. 내 혼자 부자다.
그렇게네. 그 1년에 이거 이래 팔마 숫자에 팔긴데.
숫자 판다.
그죠?
숫자 팔아. 그래도 아들 뭐, 그럼 다,
야, 아들 효자다.
예.
그래.
근데 딴 농사는 못 진다, 아들도. 가손 맞아. 가손이 너무 크다.
그래, 가수원.
아이고, 몸 떠난데. 이제 옛날 되면 일도 아니돼. 어젠 기계로 야 치제.
그렇게네.
예.